안녕하세요, 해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은 제가 일본에서 혼자 여행을 끝마치고 한국에 온 지 딱 세 시간째 되는 시간이에요. 어, 머리 왜 이래? 어, 어, 씨. 제가 내일 또 바로 일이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빨리 이거를 찍어버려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켰어요. 뭐냐면 바로 저의 먹방이 아니라 리뷰 영상입니다. 맞나? 여튼 일본에서 산 쓸데없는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뭐 일본에서 사는 물건 같은 거 혹시 리뷰 영상 찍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원래 딱히 그럴 예정은 없었는데 제가 돈키호테에서 정말 쓸데없는 거를 조금 사가지고, 그리고 또 지금 뭔가 어, 먹을 것 같은 것도 샀는데 지금 배가 고픈데 이거를 먹고 싶은데 빨리 영상을 찍은 다음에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상 핑계 대면서 조금 먹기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자, 일단은 빠르게 시작을 해봅시다. 전 지금 엄청 많이 피곤하거든요. 자, 조그만 거부터 갈게요. 이거는 한국에서도 파는 거예요. 이거 어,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인데 키스미 제품인데 약간 보시면 디자인이 약간 달라요. 아주 약간 달라요. 색깔은 사 호를 구입을 했고요. 이걸 산 이유는 그냥 봤는데 이게 원래 일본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딱 보니까 한 오백 엔? 육백 엔 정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한 팔천 원인가 구천 원 주고 사는데 거기서 싸길래 요즘 거의 다 떨어져서 그냥 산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쓸데없는 거 부채를 샀어요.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아, 귀엽지 않나요? 저 이거 디자인 보자마자 아, 귀여워! 이러면서 바로 샀어요. 음, 고양이 사랑이야 이러면서 바로 샀어요. 여름에 막 이러고 다녀야지. 아, 카와이. 그리고 이거! 이거는 페이스북에 어, 일본에 가면 사야 되는 물건? 막 그런, 가끔 그런 거 올라오잖아요, 페이스북에. 그거래요. 그 피씨, 이게 컴퓨터 화면이나 핸드폰 그런 전자파 같은 거 있잖아요. 블루 모시기 그거를 차단해주는 어, 인공눈물이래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컴퓨터 앞에 많이 앉아있는 사람이라던가 그런 사람들한테 확실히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이 안경도 사실 그거거든요. 이거 알 있는 건데 이게 블루 모시기 그거 차단해주는 건데 이것까지 쓰면 제 눈은 좀 더 건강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짠! 실내화처럼 생긴 되게 발이 따스운 신발입니다. 이것도 그냥 돈키호테에 딱 갔는데 제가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신발을 굽 있는 부츠 같은 거? 뭐 그런 거를 신고 갔는데 이게 굽이 있다 보니까 계속 돌아다니는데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돈키호테 갔을 때 아, 이젠 한계야 하고 있었는데 딱 옆을 보니까 이게 바로 오백 엔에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구두 신었을 때 발 아플 때 가끔 좀 비상사태로 뭐 옆에 문방구 같은 데 가가지고 삼선 쓰레빠 이렇게 사가지고 신는 그런 기분으로 이걸 샀는데 발이 되게 따숩고 좋더라고요. 이거 신고 숙소까지 잘 걸어갔어요. 좋았어요. 오천 원 주고 쓸만해.
이것도 아까 그 인공눈물처럼 페이스북에 떠가지고 산 건데 이걸 먹으면 어, 몸에서 장미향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무슨 맛일까 하고 먹어봤었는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사탕보다는 마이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 아니야. 이걸 먹는데 왜 몸에서 그런 향이 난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맛은 약간 시큼한 장미향 표백제 먹는 느낌이에요. 어후. 짠! 이거는 그냥 돈키호테 고양이 코너 지나가는데 웬만한 건 제가 다 산 거예요, 이미 예전에. 이게 빗인데 원래 저희 집에 있는 빗은 쇠라서 좀 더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거 재질 보자마자 어? 이쁜데 이것도 괜찮네 싶어가지고 바로 샀어요. 빗입니다. 으짜, 응구, 응구. 그래, 먹을 건 줄 알았어. 먹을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배신당했어. 어디가. 응구, 응구. 좋아. 좋지. 이거 안 아프지? 응? 알겠어. 휴족 시간이 아니라 휴족 미인이네요, 이거는. 이거는 유명하죠. 한국에서도 파는 건데 일본에서 제가 또 오랫동안 걸어다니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샀어요. 되게 딱 붙이면 엄청 시원하고 뭔가 붓기가 쫙 하고 빠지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빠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튼 시원하고 느낌이 좋아서 일본에 있을 동안 또 잘 썼어요. 짠! 얘도 아까 그 안약이랑 그거처럼 꼭 사야 하는 거라 해서 샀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만한 파스가 한 팔십 개가 들어가 있는데 가격 대비 괜찮다고 했는데 제가 얼마인지 까먹었네요. 죄송해요. 짠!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되게 재밌어 보여서 샀어요. 이거 그거잖아요. 막 심장 쫄리는 거. 얘를 고개를 이렇게 돌려놓으면 애가 이제 이렇게 하나씩 누르다 보면 어, 하나씩 이렇게 <laughs> 누르다 보면 이렇게 심장 쫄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예. 이것도 되게 쓸데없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쓸데없는데 괜히 사고 싶은 거. 이거는 폭죽인데 아! 보시면 이렇게 폭죽인데 안에 좀 뭉덩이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래요. 그래서 보통 폭죽보다 조금 더 화려하게 많은 거라고 해가지고 산 건데 나중에 또 뭔가 축하할 일이 있으면 그때 그냥 한번 터뜨려 보려고 뭐 샀습니다. 뭐 하나 조그만한 거 핑 하는 것보다 조금 커가지고 붕 하고 나가는 게 더 좋잖아요. <laughs> 되게 쓸데없다.
자, 또 쓸데없는 거! <laughs> 여러분, 제가 작년 오사카 갔다 왔을 때 돈키호테에서 샀던 아가 가면 기억하세요? 그냥 표정도 그냥 되게 웃긴데 우는 표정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작년에 오사카 돈키호테에는 없었는데 도쿄에 있길래 바로 샀습니다. <laughs> 아, 얘는 그나마 작년 거보다 냄새가 심하지 않네요. 이게 은근히 인기가 많거든요. 저희 집 놀러왔던 여자들이 이런 가면이 있으면 꼭 한 번씩 쓰고서 막 춤을 추더라고요. 술 취해가지고. 작년 거는 그저 고양이가 위에다가 오줌을 싸버려가지고 이게 냄새가 안 빠져서 그냥 버렸거든요. 신상을 구입했으니 앞으로 저희 집에 놀러오는 여자분들 기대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이거는 일본에서 샀다기보다는 그냥 면세점에서 제가 원래 사고 싶었던 제품이었는데 한국의 백화점에 갔을 때 없었는데 딱 일본 가려고 딱 면세점 지나가는데 이 브랜드가 있길래 어? 있나? 하고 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싸게 사자 해가지고 입생로랑 향수입니다. 제가 향수를 뭐 원래 엄청 좋아하고 그런 거 아닌데 약간 시원하기도 하고 뭔가 달달한 향이 상큼하면서 달달하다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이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사고 싶었는데 면세점에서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먹방을 시작하지. 짜잔! 벚꽃맛 키캣입니다. 이거는 그냥 쇼핑의 시작을 알리면서 돈키호테 일 층에는 항상 키캣이 쌓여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나가다가 응? 벚꽃맛이 뭐더라? 하면서 그냥 샀어요. 이게 약간 화이트 초콜릿 맛에 뭔가 은은한 어떤 향이 나긴 하거든요. 이게 벚꽃향인가? 키캣은 사랑이죠. 맛있습니다. 짠! 키캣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보자마자 헐! 이러면서 샀어요. 이거는 그 오에도 온천에서 사는 건데 사케 맛이래요, 여러분. 사케가 일본어로 술이거든요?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술이 진짜 들어가 있는 건가? 그럼 취하나? 근데 여러분 진짜 삼 도 정도 들어가 있대요. 진짜 맥주보다 도수가 없는 거라서 이거를 먹고서 과연 취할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맛에 간에 기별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뭔가 그 사케의 그 깔끔한 맛이 약간 있어요. 어, 맞아. 막 술 맛이 막 느껴지는 건 아닌데 초콜릿에다가 약간 술을 섞은 그 사케를 섞은 맛이 진짜 나요. 나는 벚꽃 맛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초콜릿의 그 단 거를 약간은 잡아줘가지고 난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좋고 깔끔한 것 같아요.
한 상자 더 사올걸. 너무 좋다. 음. 짠! 이것도 오에도 온천에서 산 거예요. 캐릭터 쿠키? 머핀? 그런 건데 이 캐릭터가 제가 중고등학생 때 잘 봤던 그런 애니메이션이거든요. 막 투니버스 이런 데 자주 나오는? 보시면 이렇게 주인공인 가족 중에 손녀와 할아버지가 이렇게 얼굴이 쿠키, 머핀, 빵으로 돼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해야지? 안에는 팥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할아버지가 좀 더 동글동글하니까 할아버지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호두과자 같은 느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네. 이거는 구데타마. 어구. 에이, 귀여워! 아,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 귀여워. 음, 음. 구데타마가 그 달걀 이미지의 캐릭터라서 그런지 정말 그 달걀 향이 많이 나는 쿠키 맛이에요. 맛있어요. 위에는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초콜릿처럼 막 단맛은 아니에요. 달걀 향 나네. 음. 구데타마를 먹는 느낌이었어요. 너무 너무 맛있다. 짠! 이거는 뭐 유명하죠? 도쿄의 명물 도쿄 바나나입니다. 이것도 면세점에서 샀는데 응? 에? 에? 어? 잘못 샀어요. 내가 생각한 이미지는 이게 아닌데? 까까를 샀습니다. 먹어볼까요? 초코향 쿠키에 바나나 맛 안에 크림이 들어가 있어서 아, 맛있어요. 아, 나 이거 세 개 샀는데. 이건 되게 맛있네. 나쁘지 않네, 얘도. 음. 어, 긴자 딸기 케이크? 딸기 모시기? 이것도 되게 명물이래요. 엄청 맛있는 거래요. 어, 딸기 우유 냄새가 막 확 나요. 어, 좋아. 그리고 지금 되게 촉촉해요. 음, 엄청 촉촉해.
음. 음. 안에 이렇게 딸기 잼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음, 너무 맛있는데? 엄청 부드러운데? 음! 이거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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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벌써 마지막이에요. 짠! 이것도 페이스북에서 저번에 어떤 사람이 아 이거 진짜 맛있다고 어, 일본 편의점에서 파는 라멘인데 엄청 맛있으니까 이거 꼭 사 먹어보라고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 카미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어, 맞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아직 먹어본 적은 없는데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안에 재료가 엄청 실해요. 막 파랑 고기랑 깨랑 그냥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 와, 신기하다. 되게 크다. 액체 이 스프도 있고 음, 가루 스프도 있고 면은 이렇습니다. 오, 신기해. 물 넣고 이거 다 넣으면 되는 건가? 끓이고 올게요. 아, 여러분, 향이, 아, 향이 진짜 완전 고급형 참깨라면 향이에요. 내가 이 향을 맡자마자 그 아까 참깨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깨가 막. 근데 진짜 그 고소한 향이 엄청 스물스물스물 올라와가지고 아, 아, 미쳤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액체 스프가 되게 뭔가 특별한 게 들어가 있을 것처럼 되게 많은 걸 섞은 그런 비주얼이었어요. 어, 되게 맛있겠다. 자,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오셨죠? 음, 면은 엄청 꼬들꼬들해요. 그 라멘 특유의 그 정말 라멘 특유의 꼬들꼬들함? 헉, 고기! 음, 고기에도 뭔가 양념이 엄청 배어있어요. 신기하다. 고기가 엄청 큰데 딱 씹을 때 완전 안에서부터 양념이 확 느껴지는 그런 맛? 어, 쩐다. 되게 고퀄리티다 이거. 음!
국물이 장난 아닌데? 진짜 이거는 컵라면의 퀄리티가 아니에요. 진짜로 엄청난 양념에 진짜 푹 삶은 사골 국물 같아. 되게 맛있어요. 엄청 깊고 퀄리티 높은 참깨라면보다 맛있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기 건더기가 크고 많아서 좋아. <laughs> 진짜 이거는 환상이야. 저 같은 국물 덕후인 분들은 꼭 먹어보시길 바래요. 진짜 겁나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뭔가 쓰잘데기 없는 물건과 먹방, <laughs> 먹방용밖에 없지만 뭔가를 많이 샀어요. 뭔가를 많이 샀고 이것도 며칠 후에 바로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먹거리들이지만 뭐 여행 갔다가 뭐 다른 걸 뭘 사겠습니까? 그냥 먹을 거나 사고 그러는 거죠. 여기서 뭔가 땡기는 게 있으신 분들은 뭐 일본에 가셔서 막 되게 큰 막 돈키호테나 되게 큰 마트 같은 데 가면 다 있으니까 한번 사서 드셔보시길 바래요. 만족스러운 영상이네요. 개인적으로 이 사케 키캣과 컵라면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